너무 예쁘잖아요. 이거를 어떻게 안 사겠어요. <laughs> 너무 예쁩니다. 아니 얘네는 왜 이렇게 계속 예쁜 거를 만들어가지고 이런 느낌입니다. 탱글탱글하게 보이고 매끈하게 막 입술을 이렇게 쫙 다 펴준 것 같은 그런 느낌? 입술이 이렇게 확 부풀어 올랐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지금 영상을 되게 오랜만에 찍거든요. 그래서 지금 <laughs> 좀 울렁증이 왔는지 안녕하세요를 지금 10번이 한 20번을 지금 한 것 같습니다. 제가 새해가 되면 좀 야심차게 영상을 좀 팍팍 만들어 보려고 생각을 했는데, 혹시 제 영상을 기다려주신 저의 소중한 구독자님들이 계시다면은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하시는 일들 다 팍팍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이것도 보여드려야지 저것도 보여드려야지 막 이런 리스트들이 있었는데 12월 달에 좀 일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좀 많이 바빴거든요. 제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디올 프리랜서 메이크업 아티스트라서 이제 뭐 풀타임처럼 일을 매일 나가는 게 아니라 진짜 좀 가끔 나갔었어요. 그래서 유튜브도 할 수 있었던 건데 12월, 그러니까 홀리데이 시즌 그때는 제가 거의 풀타임처럼 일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일하면서 이제 영상을 찍을 엄두를 못 내겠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그렇게 하다 보니까 2025년이 그냥 이렇게 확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holiday limited edition 이런 것도 보여드리려고 제가 구입도 하고 그랬는데 홀리데이 시즌이 그냥 이렇게 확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막 뒤늦게 뒷북을 쳐야 되는지 어째야 되는지 아무튼 그렇게 지나가 버렸고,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또 디올에서 또 <laughs> 이렇게 신상이 나왔잖아요. 또 예쁜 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좀 따끈따끈하게 보여드리려고 제가 어저께 이렇게 구입을 해왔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한국에 출시가 됐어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한국이 항상 빠릅니다. 그래서 제가 본의 아니게 항상 뒤늦게 좀 뒷북을 치는 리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현재 미국에서는 이제 출시가 된 상태인데 백화점에는 지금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지금 세포라 exclusive로 이제 세포라에서만 판매가 되고 있고, 이제 조만간 이제 백화점에도 이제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1월 8일 날짜로 이제 확인을 했을 때도 아직 백화점에는 온라인도 그렇고 이제 스토어 오프라인에도 아직 제품은 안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언박싱을 <laughs> 그래서 저도 어제 이제 세포라 가서 사온 거고요. 로지 글로우 립 오일이 이제 새로 renew가 돼서 나왔거든요. 너무 예쁘잖아요. 이거를 어떻게 안 사겠어요. <laughs> 근데 립 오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에 이제 나와 있던 제품이고, 이게 이제 기존 제품이에요. 이제 리미티드 에디션 빼고 6가지 색상이 있었거든요. 이제 기본 컬러죠. 패키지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요 lip oil이랑 세트로 나온 제품이 있어요. 디올 어딕트라는 fragrance 그 향수가 있는데, 사실 이제 한국 분들은 이제 미스 디올이랑 자도르가 굉장히 대중적으로 알려져 있는 이제 향수고, 어딕트라는 향수가 있는데 동생이라고 그래야 되는지 약간 baby처럼 그 너무너무 귀여운 향수 그 세 가지 버전이 나왔어요. 그래서 Rosy Glow, Peach Glow, Purple Glow 이렇게 세 가지 버전으로 해가지고 제 생각에는 좀 젊은 친구들, 어린 친구들이 좀 좋아할 것 같은 그런 그 외관과 디자인 보면 그냥 너무 예뻐요. 그냥 향이고 나발이고 그냥 그 패키지 자체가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정말 갖고 싶다 이런 생각이 절로 들게 하는 그런 향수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향수는 지금 가지고 있진 않은데 굉장히 sweet해요. 굉장히 굉장히 막 sweet해요. 요즘 그 어린 친구들 보면은 굉장히 좀 단향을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좀 young하고 sweet하고 좀 파릇파릇한 그런 느낌을 원하신다면은 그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게 이제 기존에 나왔던 shade거든요. 한국에 안 들어가는 컬러가 이 berry였던 것 같긴 한데, 기존에 있었던 lip oil 컬러들 보면은 이렇게 발색감이 막 올라오는 그런 게 아니라 정말 그런 완전 매끈한 그런 광택? 막 탱글탱글한 그런 느낌 주기에 좋은 게 lip oil이잖아요. 그동안 이제 기본적으로 있었던 shade가 이제 8가지 컬러였는데, 근데 이번에 이제 3가지로 마무리감이 다른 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기존에는 이렇게 좀 맑고 투명한 이런 광택, 유리알 광택 이런 느낌을 내는 finish만 있었다면은 이번에 이제 추가가 된 게 glaze라고 해서 lip oil이지만 이제 좀 발색감이 많이 올라오는 그 finish 하나랑, 그리고 제가 지금 구입한 반짝반짝 좀 glittery한 느낌이 나는 sparkly 이런 마무리감으로 해서 juicy, glazed, 그 다음에 sparkly 이렇게 세 가지 이제 버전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sparkly를 보고 <laughs> 그냥 다 sparkly로만 샀습니다. 옛날 구버전 지금 이거 가지고 있는데 새로 나온 게 뭐가 다를까 이렇게 생각 드실 수 있잖아요. 또 사야 되나 그런 딜레마 있잖아요. 하이라이터 지금 막 잘 쓰고 있는데 이제 새로운 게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더 예뻐 보이고 막 또 사야 되나 이런 생각들 여러분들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드리려는 말씀은 투명한 그 맑은 느낌, 그 느낌으로 쓰시는 기본적인 그 juicy finish 그거는 그대로예요. 그래서 옛날 거 그냥 쓰셔도 됩니다. 크게 다르지 않고요. 후에 나온 거니까 뭔가 더 업그레이드가 됐겠죠. 16시간, 뭐 24시간, smoothing, 뭐 hydrating 뭐 이런 말들 나오는데, 굳이 내가 다른 shade 아니면 다른 finish를 원하는 게 아니면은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뭐 핑크나 체리나 이런 거 가지고 계신 분들은 요거 그냥 쓰셔도 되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기존에 없었던 이 sparkly 요거를 산 거거든요.
또 비슷비슷해 보일 수 있는데 또 막상 어제 제가 발색을 해보니까 <laughs> 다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세 가지 말고 두 가지 연두 색깔 너무 예쁜 컬러예요. minty라는 그 shade가 있고 또 컵케이크라고 해서 좀 glitter가 좀 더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더 좀 bling bling하게 보일 수 있는 화이트 컬러인데, 그게 이제 연두색으로 보인다고 그게 연두색으로 표현이 되는 게 아니고 투명한데 좀 펄감이 좀 많이 나는 그런 거죠. 그래서 첫 번째로 요거 이게 Spicy Sparkly라는 컬러거든요. 이렇게 보여주면 어떻게 색감이 <laughs> 표현이 되겠어요? 그냥 투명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제가 현재 제 입술에 바르고 있던 게 요거예요. 이런 느낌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이제 발색감이 아니라 투명한 립 글로스인데 거기에 이제 glitter 느낌이 좀 들어간 거거든요. glitter가 안 들어간 투명한 이제 광택감은 있죠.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게 좀 더 sparkle, 이렇게 좀 반짝반짝한 그런 느낌이 더 납니다. 제 입술에 올려져 있는 게 87번 Spicy라는 shade고요. 이런 느낌. 이거는 사실 나오자마자 제가 try를 해봤었어요. 그래서 이제 말씀드린 게 백화점에는 아직 안 들어갔다 그랬는데 그때 테스터가 두 가지만 이렇게 들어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정말 제가 따끈따끈하게 try를 해봤었죠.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사실 제가 이것 때문에 이거 리뷰를 해야겠다, 립 오일. <laughs> 광고에서 지수가 바른 게 지금 요거 로지 캔디 요거거든요. 그래서 잔잔한 이렇게 약간 잔잔잔잔한 펄감이 보이시는, 이렇게 막 정말 여성여성하고 이런 뽀용한 이런 칼라 이런 거, 이거를 막 바르는 편이 아니란 말이에요. 칼라감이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glitter감 이런 게 올라오는 거거든요. 요거 바르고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반해가지고 지금 이거를 지금 이렇게 <laughs> 제가 초반에 립 라이너, 지금 lip 컬러랑 비슷한 lip liner를 바르고서는 아까 이 Spicy 컬러를 바른 거였었어요. 그래서 좀 overlip 느낌이 더 났고 좀 더 통통해 보인 그런 느낌인데, 또 제가 이렇게 지우니까 또 입술이 진짜 또 되게 볼품없잖아요. 근데 여기에다가 요것만 단독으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77번 로지 캔디 요것만 이제 단독으로 바르면은 이런 느낌이 납니다. 제 느낌에는 전 버전 오일보다 약간 좀 tingle한 느낌이 더 있어요. plumping 효과가 조금 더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좀 그 화한, 그 minty한 그런 게 전 오일보다는 조금 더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립 오일만 좀 단독으로 쓰는 편은 아니고요. 왜냐면은 이제 <laughs> 저랑 연령대가 비슷한 분들은 아실 텐데 입술이 점점 좀 작아지고 좀 말리는 느낌? 또 처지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립 라이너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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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구장창 <laughs> 많이 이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어떻게 사용하면 더 예쁘게 쓸 수 있는지 이제 팁을 보여드릴 텐데, 오일 제형이 아니라 그냥 스틱 제형이나 매트한 그런 느낌의 립스틱 쓰실 때는 사실 이렇게 립 라이너 먼저 안 따고 립스틱 먼저 바르고 그 이후에 라인만 이렇게 살짝살짝 따줘도 그 효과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립 오일이잖아요. 좀 미끈덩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립 라이너를 하면은 좀 뭉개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립 오일이랑 같이 쓰겠다 할 때는 립 라이너를 먼저 그린 다음에 오일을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제 입술색이랑 좀 가장 비슷한 컬러거든요. 이거는 메이크업 포에버 whereever walnut이라는 컬러고요. 보이시죠? 제가 립 라이너 발랐다고 입술이 이렇게 확 확장이 됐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로지 캔디 이거를 볼게요. 이런 느낌으로 해서 입술이 이렇게 확 부풀어 올랐습니다. 그래서 아직 이렇게 입술 빵빵하고 이렇게 탱글탱글한 그런 입술 가지고 있는 어린 친구들은 그냥 이런 거 하나만 딸랑 발라도 너무너무 예쁩니다. 근데 입술을 조금 더 키우고 싶다. 또 요즘에 또 오버립이 또 진짜 많이 유행을 하잖아요. 이렇게 쓰시고 싶을 때는 립 라이너 바르시고 이제 립 오일 그 위에다가 바르시면 이제 볼륨감이 정말 확 올라오거든요. 폼하게 좀 빵빵하게 보이기도 하고 내가 발랐을 때 이 느낌도 이게 지금 plumping 효과가 좀 있단 말이에요. 내 입술을 좀 더 이렇게 좀 볼륨감 있게 이렇게 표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이런 스타일로 하는 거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쓰시는 거 한번 추천드리고요. 이거는 이제 모카 스파클리입니다. 그래서 사실 보기에도 이게 좀 가장 딥해 보이잖아요. 컬러감이 조금 더 나죠. 약간의 조금 더 컬러감이 있습니다. 이게 앞서서 이렇게 립 라이너 쓰는 거를 추천을 드렸는데 색깔이 좀 딥해지면 좀 얘기가 좀 달라져요. 이것도 되게 딥해 보이는데 입술에 올리면은 너무너무 예뻐요. <laughs> 합니다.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이게 sparkle이라고 해서 막 이렇게 너무 이렇게 과한 막 반짝이가 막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세 가지 쉐이드 모두 되게 좀 자연스러운 sparkle 느낌? 그러니까 좀 과한 느낌이 진짜 1도 없단 말이에요. 제가 평소에는 이렇게 매트 립스틱을 좀 선호하기도 하고 립 글로스는 이렇게 많이 쓰는 타입은 아닌데 이번에 이거 보고서는 너무 이제 꽂힌 거예요, 제가. 오일이라는 이 텍스처 자체가 주는 볼륨감이 진짜 되게 눈에 보인단 말이에요. 그냥 정말 matte한 lip보다 이렇게 좀 탱글탱글하게 보이고 좀 매끈하게 막 입술을 이렇게 쫙 다 펴준 것 같은 그런 느낌? 입술에 없던 자신감이 좀 뿜뿜 올라온다 그래야 되나? 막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이런 컬러 같은 경우에는 lip liner를 굳이 안 써도 약간 조금 오버하게 발랐죠? 그래서 lip liner 없이 좀 over lip을 한 상태입니다. 사실 요거 지금 처음 발라보는 거예요. 제가 어제 세포라에 가서 산 거고, 제가 요것만 이전에 발라보고 이제 오늘 여러분하고 요거를 제가 지금 다 발라본 거거든요. 너무 예쁩니다. 아니 얘네는 왜 이렇게 계속 예쁜 거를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 plain한 거, 그냥 이 광택 올라오는 요거보다는 요 sparkle이 조금 더 반짝거려서 그런지 좀 더 볼륨감 있게 느껴지거든요. 제가 좀 아까 발랐던 요것도 이제 lip liner랑 어떻게 되는지 lip liner 발랐고요. 요거는 제가 정말 너무너무 애정하는 300번 디올 lip liner고요. 컬러를 좀 비스무리하게 맞추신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발랐습니다. 같이 발라준 콤보고요. 이제 가쁜 미국 언니 스타일로 또 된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좀 활용하기 굉장히 좋은 게 또 lip oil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보여드린 이제 세 가지 shade, 이게 이렇게 보이는데 lip liner 없이 발색했을 때는 거의 이제 투명에 가깝잖아요. 거기에 이제 glitter, 예쁜 이제 반짝반짝한 그런 느낌이 더해진 거고, 완전 투명한 이제 juicy 버전, 그 다음에 이제 sparkle 버전, 그 다음에 그 glaze 버전, 그건 제가 따로 구입을 안 했는데 이제 lip gloss인데 이제 발색감이 많이 올라오는 거예요. 투명이 아니라 발색이 올라오는 lip gloss. 그래서 이제 예를 들자면은 이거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좋아했던 롤리스라는 요 lip oil을 보여드렸었는데 요런 느낌인 거죠. Glazed라는 게 이런 느낌인 거죠. 발색, 이 색감이 이제 확 올라오면서 이 광택감이 나는 요런 느낌을 원하신다면은 glaze 버전 그거를 하시면 돼요. 이것도 되게 잘 썼어요. 이제 한국에는 없는 제품이고 세포라에서 사실 수 있는 건데, 라떼, 젤리, 그 다음에 그 black cherry, 그 black cherry가 또 굉장히 요즘에 잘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거랑 이제 strawberry 이렇게 해가지고 컬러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오늘 새로 나온 디올의 신상 lip oil을 보여드렸는데요. 근데 가끔 댓글에도 그런 말들 써주시잖아요. 왜 또 자꾸 새로운 게 나오냐고, 또 사야 되지 않냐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없던 게 이제 나온 거라서 제가 너무너무 반가웠습니다. 이게 아마 YSL에 아마 이런 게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약간 glitter 들어있는 lip oil. 얘네들끼리 막 이렇게 <laughs> 경쟁이 생기지 않을까. 제가 생각난 김에 이제 맥서마이저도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디올 맥서마이저. 요거랑 이제 립 오일이랑 뭐가 다른가. <laughs> 근데 이제 맥서마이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이제 plumping에 포커스가 돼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 이제 맥서마이저 자체가 더 좀 화한 느낌? minty한 그런 느낌을 더 받으실 수 있고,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뭐 hydrate 되고 뭐 반짝이고 이런 거 다 좀 비슷비슷해요. 근데 조금 더 이렇게 탱탱한 느낌, 막 이렇게 완전 매끈한 약간 그런 코팅된 그런 느낌, 유리알광 뭐 그런 광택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립 오일을 더 추천을 드립니다. 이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그러니까 물론 맥서마이저도 그렇게 쓰실 수는 있는데 그게 뭐라 그러죠? 코팅된 느낌은 이제 립 오일이 더 낫다. <laughs> 제 개인적인, 이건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아무튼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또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가지고 막 두서없이, 근데 언제나 좀 두서가 없었던 것 같긴 한데 다시 한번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 제 영상 처음 봐주신 분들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제 작년에 저의 목표가 올해 가기 전에 이제 구독자 3,000명 해보자 이거였었는데, 저도 이렇게 게으름을 피웠기 때문에 그동안 좀 밀려왔던 거 조금 빨리빨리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좋은 밤 보내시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저 댓글 답변 다는 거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감사합니다.